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의 코로나십구 연쇄 감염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다 농번기를 지나게 생겼는데 농민들은 그냥 돌려보내기도 마냥 기다리기도 힘든 상황을 보내고 있습니다. 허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계절 근로자들이 처음으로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건 지난달 이십오일. 모두 다섯 차례에 걸쳐 서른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홍천과 인제 지역 농가에서 일하기 위해 백십오 명이 입국했는데 전체의 이십육 퍼센트가 감염된 겁니다. 최초 확진자들과 음성 판정을 받은 사람들의 격리가 해제될 때가 됐지만 확진자가 계속 나오는 게 문제입니다. 격리 기간 연장 여부를 놓고 강원도와 홍천군, 인제군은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격리시설에서 확진자가 나오는 층에서는 음성인 사람들까지 격리 기간을 이 주 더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 확진자들이 십 일간의 치료를 받고 퇴원을 한 뒤에도 일주일간 더 격리하기로 방침을 정했습니다.
만에 한해 뭐 확진자가 같이 접촉이 될 경우 농가에서 더 큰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신중히 판단해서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지금 상황으로선 빨라야 이달 말은 돼야 농가 투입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확진자가 더 나오면 격리 기간은 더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격리 기간이 기약 없이 길어지면서 외국인 근로자들을 아예 포기하거나 농사를 중단하는 농가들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계약 기간이 사, 오 개월이다 보니 농산일이 줄어드는 겨울철까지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을 데리고 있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백만 원 정도 되는 월급을 농가가 고스란히 부담해야 해 농가로선 부담이 큽니다.
그럼 두 달 하자고 그 사람들을 받아들여야 되느냐? 지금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금 포기를 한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두 달을 받아들여, 두 달을 일하고 두 달은 그냥 월급을 줘야 된다.
그래도 농가들은 이러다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을 그냥 돌려보내야 하는 최악의 상황만은 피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허주희입니다.